청소하세요. 네, 청소해주세요. 네, 할아버지도 청소해요. 성훈이 청소해요. 네, 청소하세요. 네, 여기 하세요. 여기요. 거기 말고요. 여기 하세요. 거긴 지지해. 여기 하세요. 여기 할아버지랑 같이 청소하세요. 자, 할아버지랑 청소하세요. 자, 청소하세요. 할아버지 잘하시네.
성훈이도 해봐요.
바꿔서 할까? 이제 바꿔서 할까? 성훈이 이걸로 해. 성훈이 이걸로 해. 할아버지 주고 이거 할아버지.
옳지, 옳지. 아!
하나는 뺏어, 이제 하나는. 응, 이걸로 할 거야? 아이고, 난리 났어. 우리 집 깨끗하게, 깨끗해지겠네. 반짝반짝. 반짝반짝. 아이고, 청소 좀 잘해주세요. 그게 뭐예요? 아, 청소 좀 잘해요. 바닥 좀 쓸어요, 빨리.
성훈아, 이렇게 쓸자. 이렇게 쓸자. 할아버지 쓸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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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옳지.
성훈이가 쓸어.
혼자 하겠다고.
성훈이가 쓸어.
성훈이가 쓸어요. 청소하세요. <laughs> 성훈이 청소해요. 아우, 이뻐요. 어쩌면 이렇게 이뻐요. 집도 반짝반짝하게 해줘요. 아우구, 잘했다. 아우구, 잘했다. 아우구, 잘했다.
이걸로 닦아주세요.